건강한 삶의 비밀. 1. 작은 습관의 힘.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사실은 건강을 지탱하는 큰 기둥이 된다고 하시지요. 잠들기 전 가볍게 몸을 늘려주는 스트레칭도 쌓이면 몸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하루하루는 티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분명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꾸준히 물을 마시는 단순한 습관도 몸속 순환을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기본이지만 바쁘면 자주 놓치게 되지 않습니까? 의식적으로 하루 몇 번은 물을 들이키는 의례처럼 실천하는 것도 지혜입니다. 걷는 습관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보물입니다. 가까운 거리를 일부러 걸으면서 얻는 산소와 땀은 건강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선물이지요. 몸이 반응하며 활력을 돌려준다는 걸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결국 대단한 비법보다는 소소한 행동들이 건강을 지켜주고 삶을 단단하게 만든다는 점을 마음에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작은 걸음이 쌓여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니까요. 2. 음식이 주는 울림. 우리가 입에 넣는 한 숟가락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식탁에서의 선택은 몸의 상태를 직접적으로 바꿔줍니다. 제철 음식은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신선한 약이기도 합니다. 가공된 음식을 줄이고 자연 그대로의 식재료를 가까이 하는 것이 몸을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단순하지만 깊은 효과가 있다는 걸 시간이 증명해줍니다. 우리 몸은 결국 자연에서 온 것을 가장 잘 받아들이니까요. 특히 채소와 곡류를 자주 섭취하면 소화도 부드럽게 이루어지고 몸속 불필요한 찌꺼기도 정리됩니다. 매일 조금씩 더해가는 식습관은 건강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식탁을 단순한 끼니가 아닌 자신을 돌보는 자리로 바꾸어 보시면 어떨까요? 한 끼가 쌓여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3. 몸과 마음의 연결. 몸이 불편하면 정신도 흐려지고 반대로 기분이 가라앉으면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경험을 해보셨지요. 이처럼 몸과 마음은 긴밀하게 엮여 있습니다. 둘을 함께 보살피는 태도가 꼭 필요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는 단순한 호흡법이 마음을 안정시키면서 동시에 몸의 순환도 돕습니다. 언제든 쉽게 할 수 있으니 습관화해 두시면 좋습니다. 작은 호흡이지만 큰 힘을 줍니다. 걱정이 많을 때 몸을 움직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이 쌓인 긴장을 풀어내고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결국 몸을 쓰는 행위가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주는 것이지요. 스스로를 돌본다는 것은 결국 몸과 마음을 하나로 바라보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균형을 지켜낼 때 비로소 진짜 건강이 다가옵니다. 4. 나이와 건강. 살아가다 보면 나이는 자연스럽게 더해지지만 건강은 지혜롭게 지켜낼 수 있습니다. 나이를 탓하기보다 현재 할 수 있는 관리에 눈을 돌려야 합니다. 작은 관리가 삶의 질을 크게 바꿉니다. 근육은 나이가 들수록 소중해지기에 가벼운 근력 운동을 생활 속에 끼워 넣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 몇 분이라도 꾸준히 몸을 움직이면 힘의 차이를 몸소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감도 따라옵니다. 또한 나이와 함께 오는 변화들을 미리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불안이 줄어듭니다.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태도는 예상치 못한 병을 예방하는 지혜로 이어집니다. 예방은 늘 치료보다 앞서야 합니다. 나이는 거스를 수 없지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이 매일의 삶을 얼마나 달라지게 만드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5. 잠의 선물. 깊은 잠은 우리 몸을 회복시키는 가장 큰 선물이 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쉽게 수면을 잃어버리곤 하지요. 편안한 휴식은 몸과 마음을 다시 살아나게 합니다. 잠을 방해하는 작은 습관들이 있음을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스마트폰 사용이나 늦은 시간 카페인이 대표적인 방해 요소입니다. 줄이는 것만으로도 수면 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조용한 음악이나 은은한 빛이 마음을 안정시켜주면서 수면으로 이어지게 돕습니다. 환경을 바꾸는 것이 큰 효과를 줍니다. 잠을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을 치유하는 과정으로 받아들이시면 어떨까요? 잠이 주는 회복의 힘은 건강을 위한 가장 확실한 동반자입니다. 6. 긍정의 힘. 우리가 가진 생각의 방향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이미 많은 이들이 느끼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몸속 면역력에도 힘을 줍니다. 기분이 밝을수록 몸도 가볍습니다. 힘든 일이 닥쳐도 작은 감사의 마음을 찾는 습관은 우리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생각 하나가 몸과 삶을 바꾸는 놀라운 경험을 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긍정의 힘은 무한합니다. 웃음은 최고의 약이라고도 합니다. 웃는 순간 근육이 풀리고 긴장이 사라지며 몸속 좋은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억지로라도 웃는 연습이 도움이 되는 이유입니다. 결국 생각은 행동을 만들고 행동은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밝은 마음가짐은 삶을 빛나게 하는 근원적인 힘이라 할 수 있습니다. 7. 사회적 연결. 사람과의 관계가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외로움은 몸을 지치게 하고 반대로 따뜻한 교류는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인간은 관계 속에서 회복력을 얻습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큰 힘이 됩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위안을 주고받는 순간 몸과 마음의 무게가 덜어집니다. 관계는 가장 자연스러운 치유의 통로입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은 사고를 확장시키고 삶에 새로운 자극을 줍니다. 나이가 들어도 배움과 교류를 이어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늘 변화는 생기를 주니까요. 관계를 단절하기보다 작은 인연이라도 이어가려는 노력이 결국 자신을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연결은 몸과 삶을 따뜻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8. 스스로를 돌보는 길. 많은 이들이 타인을 먼저 챙기느라 정작 자신을 놓치곤 합니다. 그러나 진짜 건강은 스스로를 먼저 살필 때부터 시작됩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는 곧 삶의 기초가 됩니다. 하루에 몇 분이라도 자신을 위한 시간을 떼어두는 건 사치가 아니라 필요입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조용히 생각하는 순간이 바로 치유의 시간이 됩니다. 작은 휴식이 큰 힘이 됩니다. 스스로에게 친절한 태도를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완벽하려는 욕심 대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마음은 몸과 마음 모두를 가볍게 합니다. 자기 연민은 약점이 아니라 회복의 열쇠입니다. 결국 건강한 삶은 외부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돌보는 습관 속에서 완성됩니다. 스스로를 아껴줄 때 삶이 더욱 단단해지고 행복해집니다.